안녕하세요. 첫 번째 실시간을 킨 연아입니다.
어, 봐봐, 뭐야, 이게 있어.
당근.
어, 현질하는 게 아니라 뭐 포인트를 얻어서 사, 사는 건가?
아, 이렇게.
이거 이게 지금 빵, 빵
블랙님 안녕하세요.
그걸로 사는 것 같은데 그냥 현질러가 아니라 고수인가 봐.
헐, 유진스 안녕. 헐, 무슨 슬라임?
아, 사는 이쪽을 누르고 사고.
속상하겠다.
그러니까 시간이 얼마 안 남았어.
헐, 그거 네가 진짜 아끼던 거 아니야?
포인트가 그런 것 같은데.
잘 찾아봐.
포인트를 누르니까 점수가 더 올라가고.
로블록스는
정말 취미. 아, 이게 용, 용돈 얻어.
네, 네? 제가 하나뿐인 베프 슬라임을 왜 훔쳐요?
가가지고 용돈을 받아.
그리고 이건 제가 만든 슬라임이에요. 오해하지 말아주세요.
뭐, 캐릭터를 사거나 아니면 그걸로 사고 그걸로 벌어가지고 그걸로 캐릭터를
내가 안 훔쳤어.
어, 왜 달라졌어? 새로운 마음으로 가자. 오케이. 아, 솔직히 그거는 너무 어려웠어. 뭐, 머, 머리 좋은데 어? 그냥 좋은 곳에 있고.
아니라고. 내가 훔친 거 아니야. 내가 아니라는데 왜 자꾸 물어붙여? 세리, 세리, 너네는 증거도 없으면서 나불나불 대지 마.
이거 진짜
진짜 빡치니까. 내가 맨날 참으니까 만만하지? 응? 내가 맨날 받아주니까.
와, 너무 재밌어.
효진아, 너도 참 실망이다. 십 년지기 친구가 슬라임 훔칠 것 같아? 니네가 느껴봐. 내 기분이 어떤지.
오늘 일 등을 하자.
너네 다 손절이고, 세리, 세리, 니넨 전부터 나 괴롭히고 이, 이간질 했으니까 학폭위할게. 수고해. 사과해도 안 받아줄 거니까. 그리고 야호님도 증거도 없잖아요.
깜짝.
그렇게 확정 짓지 마세요. 저격 차단 신고할게요.
어, 조심히 갑시다, 조심히 갑시다. 어, 먼저 가보세요, 먼저 가보세요.
이만 실시간 끌게요.
어, 뭐야?
안녕히 계세요.